중랑구 상봉동 건물은 경의중앙선 경춘선 중랑역에서 도보 2분 거리 이내이며 망우로 7차선대로변 코너에 위치한 클린생활시설 건물입니다. 상봉동 건물의 대지 면적은 254.6제곱미터이며 건물 연면적은 464.15제곱미터이고 1983년 건축된 지하 1층 지상 3층 건물이며 방향은 주된 출입구 기준으로 북서향입니다. 2025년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722만 2천 원이며 토지분 공시지가 합계 금액은 18억 3,872만 원입니다. 중랑역 건물의 용도 지역은 준주거지역이며. 건물의 주용도는 근린생활시설입니다. 사용 목적은 신축 부지 임대수익용입니다. 매매 금액은 60억 원이고 물건 번호는 A2549입니다.